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유튜브 자막을 켜주세요.
안녕하세요. 보건복지부 십오 기 대학생 금연 서포터즈 금도끼입니다. 이번 달 금도끼가 선정한 분야별 미션 주제는 게임입니다. 게임과 금연을 어떻게 잘 연관시킬지 고민하다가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교양으로 배운 코딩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스크래치 코딩 프로그램으로 허플 집까지 데려다 주세요 라는 금연 퀴즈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여섯 개의 퀴즈를 맞춰 허플 집까지 안전하게 데려다주는 스크래치 퀴즈 게임입니다.
스크래치는 다른 코딩 프로그램들보다 간편하게 코드를 짤 수 있어서 초, 중, 고 학생들도 쉽게 배울 수 있다고 합니다. 코드 자체가 이렇게 블록 형태로 되어 있고 블록 안에 내가 변화를 주고 싶은 것을 작성하면 짜잔! 이렇게 캐릭터를 앞으로 가게 할 수도 있고 뒤로 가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금도끼 팀이 만든 게임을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게임 코드 창으로 들어가 보죠.
게임에 사용된 캐릭터는 금도끼 팀 마스코트 비흡연패 허피입니다. 허프의 다양한 표정을 직접 그려서 퀴즈를 맞추고 틀릴 때마다 재밌는 표정 변화를 주었습니다.
그럼 이 게임에는 어떤 코드가 사용되었는지 알아볼까요? 코드가 굉장히 길죠? 질문을 물어보는 코드 블록을 넣고 정답과 오답을 입력했을 때 반응을 각각 다르게 했습니다. 정답을 입력하면 말풍선과 박수 소리가 나오면서 허피 웃는 표정을 짓고 다른 배경으로 이동합니다. 하지만 틀린 답을 입력하면
틀렸어요. 다시 작성해주세요.
라는 말풍선과 함께 허피 울기 시작하고 정답을 입력할 때까지 질문이 계속 반복되죠. 이런 식으로 퀴즈는 총 여섯 개가 있습니다. 한 문제씩 맞출 때마다 장소가 바뀌면서 허피 집에 가까워지고 퀴즈를 다 맞추면 허프는 더 이상 울지 않고 집까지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습니다.
저희 금도끼 팀원이 스크래치 퀴즈 게임을 직접 해보았는데요. 플레이 영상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자, 지금부터 금도끼 배 금연 퀴즈 대결 허블 집까지 데려다 주세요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담배에 포함된 이것은 호흡곤란, 간 기능 장애를 일으키는 일군 발암물질입니다. 자동차 배터리, 태양전지 등에도 사용되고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카드뮴, 이 번 비소, 삼 번 아세톤.
토끼.
토끼.
일 번 카드.
일 번 카드뮴 정답입니다.
이 번 문제. 담배에 포함된 이것은 탄소와 산소로 구성된 화합물로 미량만 흡입해도 매우 위험한 독성 기체입니다. 대량 학살을 위해 제작된 독가스의 주성분이기도 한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퀴즈, 퀴즈.
문제를 듣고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 알았습니다.
일 번 니코틴, 이 번 이산화탄소, 삼 번 청산가리.
퀴즈, 퀴즈, 퀴즈.
퀴즈.
이 번 일산화탄소입니다.
이 번 일산화탄소. 정답입니다.
오, 예. 오, 예. 오, 예.
담배 한 대를 피우면 피부 온도가 높아지는데요. 이게 정답, 맞는 말일까요? 틀린 말일까요?
토끼.
토끼.
틀렸습니다.
틀렸습니다. 정답입니다. 담배 한 대를 피우면 피부의 온도가 낮아진다고 하네요.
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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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퀴즈.
네 번째 문제, 오엑스 퀴즈입니다. 담배 한 대를 피우면 폐 안에 일산화탄소 농도가 상승합니다. 오엑스.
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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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퀴즈.
퀴즈.
오입니다.
오.
오.
정답입니다.
예.
담배 한 대를 피우면 폐에 일산화탄소가 증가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문제. 담배 회사의 땡땡땡땡 활동을 경험한 대학생 중 이십오 퍼센트가 흡연에 대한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이 땡땡땡땡에 들어갈 네 글자는 무엇일까요?
음.
토끼.
토끼.
간접 흡연.
간접 흡연. 땡! 간접 흡연이 아니었습니다.
예. 퀴즈, 퀴즈.
퀴즈, 퀴즈.
바로 그것은 사회공헌이지.
사회공헌. 정답입니다.
예, 예, 예.
이제 집까지 한 문제만 남았는데 마지막 문제입니다. 오엑스 퀴즈고요. 신종 담배는 해롭지 않다. O일까요? X일까요?
토끼.
토끼.
X입니다.
정답입니다. 자, 이제 허비 집에 가게 되었어요.
오, 예.
각자 몇 문제씩 맞췄죠?
예. 저 세 번째.
세 문제요?
나도 세 문제 맞췄는데?
그럼 무승부인데요. 그럼 이제 벌칙 수행을 누가 해야 할까요? 가위바위보를 합시다.
가위바위보라 하자.
네, 가위바위보에서, 네, 가위바위보에서
안 내면 가위바위보.
졌어, 졌어.
안 냈어요.
아니, 다시, 아니, 다, 다시 기회를 주십시오.
안 내면 진다고 말했는데.
다시 기회를 주십시오. 못 들었습니다.
예.
다시 기회를.
자, 이제, 이제 퀴즈 진 사람이 되는 친구한테 금연 권유 문자를 보내셔야 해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걸로 금도끼배 금연 퀴즈 대결 허블 집까지 데려다 주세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